김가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깨찰빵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이름이 깨찰빵인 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볼 때는 깨찰빵인 것 같아가지고 깨찰빵으로 이름을 지었고요. 네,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렇게 굳은 천사점토를 준비를 해주세요. 살짝 굳은. 너무 굳으면 물 한번 뿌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살짝 굳은 점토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 황토색 물감, 옐로우 오커죠? 그 다음 네, 그 다음은 이제 <laughs> 칼이랑 흰색 파스텔이랑 이제 요 붓이랑 이제 파스텔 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요 두 가지 색깔 준비를 해주세요. 노란색과 귤색이나 황토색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깨찰빵이잖아요. 깨의 모습을 표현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쇠 이쑤시개로 해야 돼서 네, 무조건 새 거여야 됩니다. 쇠 이쑤시개와 쇠 이쑤시개를 준비를 해주세요. 쇠 이쑤시개랑 검정 물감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얇은 그걸로 해줘야 되는데 제가 베이스만 미리 사전적으로 해놨어요. 깨 안 묻히고 베이스만. 네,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이쿠야, 헐. 네. 네, 지금 저는 얘가 너무 심하게 굳어가지고 지금 일부러 잠깐 굳은 점토는 따로 모아놨어요. <clears throat> 이런 빵 질감 나타낼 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얘를 막 굳으면 오히려 질감이 나니까. 그리고 깨찰빵 먹어봤는데 되게 잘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 굳은 걸 갖다가 이렇게 막 무작위로 막 굴려주세요. 아이고, 너무 갈라진다. 물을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에다 해가지고 네, 굴려줄게요. 오, 딱 좋다. 딱 좋다. <laughs> 발음이 이상하게 됐네. 네, 이렇게 지금 이것만 여러 번 해주셔야 돼요. 이것만 계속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아, 진짜. 네, 좀 시간이 없지 않아 걸리네요.
네, 이렇게 대충 어차피 빵 같으니까 대충 해도 천사점토 갈라진 건 <laughs> 이렇게 대충 모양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얘를 이제 채색을 좀 해줄게요. 채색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색, 아이쿠야, 파스텔로 채색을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1차 채색은 노란색으로 1차 채색 지금 잘 보이시나요? 확실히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셀카 카메라로 하면은 잘 안 되는 과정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확실히 돌려서 하는 게 낫네. 네. 일단 1차 채색 다 마감해 주셨으면 2차 채색 들어갑니다. 2차 채색은 좀 군데군데. 너무 진하게는 하지 말아주시고. 빵 만들 때는 항상 채색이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카메라상으로 잘 안 보이네? 아니야. 뭐 비교할 거 없나? 아, 제가 전에 햄버거 만들었던, 아이코. 죄송합니다. 제가 전에 햄버거 만들었었는데 그냥 개인적으로 얘랑 색깔 비교해드릴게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네. 네, 이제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얘를 갖다가 이제 얘는 집어 넣어주시고, 네. 칼이랑 이 하얀색 파스텔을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윗부분으로만 갈아주세요. 여기까지는 이제 거의 베이비슈랑 흡사한데 지금 베이비슈를 만드는 게 아니라 깨찰빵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얘는 살짝만 굴려주세요. 이렇게 하얀색 파스텔. 보이시나요? 이게 이 과정에서 잘못하면은 완전 곰팡이 썰은 것처럼 <laughs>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잘 굴려주시고, 저도 잘 못하는 편이에요. 네. <clears throat> 지금까지 두 개 만들었는데 이제 이렇게 깨 찍어주는 일만 남았는데, 검은색은 너무 진한 것 같고 갈색으로 합시다. 갈색, 검은색 다시 집어넣으시고 갈색 준비를 해주세요. 벌써 6분이 다 돼가네. 일단 진짜 조금만, 진짜 콕만 찍어주세요. 콕. 콕, 진짜 콕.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 다음에 한 곳에 콕, 콕, 콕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깨를 찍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깨찰빵. 근데 난 깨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찍었지? 깨 너무 많이 찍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이상하게 돼요. 그 샤워기 물 나오는데 거기 그거처럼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전 이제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더 망치지 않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상으로 가은의 미니어처 깨찰빵 강좌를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잘 영상 봐주신 분들만 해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히 계세요.